함박꽃 시절. 언제나 영혼, 영혼 다르지 않으니 온 영혼 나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. 언제나 마음, 마음 다르지 않으니 온 마음 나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. 언제나 생각, 생각 다르지 않으니 온 생각 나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. 언제나 감정, 감정 다르지 않으니 온 감정 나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. 아십니까? 그대는 꽃비가 되어 온 세상에 내리고 나는 꽃떡이 되어 온 창생께 공양합니다. 누리십니까? 누구나 고운 님 끝없는 축복이요. 무엇에나 고운 님 끝없는 행복입니다. 하.